뭐야, 뭐야, 뭐야. 안녕하세요. 단희쌤입니다. 얘는요, 제가 키우고 있는 제 자식 같은 우리 반려견인데요. 말티즈예요. 모모라고 합니다. 한 한 달 넘게 목욕을 못 시켜서 제가 바빠서 얼굴이 너무 꼬재재해. 예, 원래 되게 예쁘거든요. 정말 하얗고 예쁜데 지금 엉망입니다. <laughs> 제가 다음에 아주 예쁜 얼굴로 다시 한번 우리 모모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이제 추석인데요. 아침에 일어나서 정신없이 보냈어요. 차례도 지내고 성묘도 갔다 오고 하면서 굉장히 정신없이 보냈는데, 이렇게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좀 편한 시간을, 저녁 시간을 이제 가지면서 제가 그동안 올렸던 영상들 이렇게 쭉 봐왔어요. 그런데 좀 창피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좀 더 잘할 수 있었고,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었고, 좀 더 잘 설명할 수 있었는데, 매일 이제 하루에 하나를 올리는 거 집중하다 보니 내용이 좀 부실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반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추석 이후에는 좀 더 신경을 써서 말 한마디라도 어떤 내용도 충실해서 올리도록 이제 노력을 하겠습니다. 이제 연휴 오늘 말고 이제 이틀 남았잖아요. 나머지 이틀 여러분들 가족과 함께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또 즐겁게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추석 이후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머, 인사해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